이렇게 또 시작부터 네오비전이 나오지만 픽업은 안 나오겠죠. 빵. 하... 이미 삼각김밥 만들었단 말이다. 안녕하세요. 가오리입니다. 오래간만에 파이널판타지브레이브엑스비어스를 켰습니다. 어, 이번 뽑기 영상은요, 그 애비게일인가 하는 새로운 마 탱커를 뽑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음, 마법 탱커를 한동안 이제 신수 차우라고 하는 철을 한정 캐릭터를 잘 썼었어요. 잘 썼는데 이제 나온 지 일 년이 넘었죠? 잘 쓰고 있었는데 어, 이제 슬슬 좀 나온 지 된, 된 것도 있고 힘이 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의지의 격돌이라고 하는 이제 매 이벤-, 이벤트가 정규적으로, 정기적으로 열리고 있잖아요. 한 달에 한 번씩. 어, 글로벌판 한정 이벤트죠. 음, 거기에서 쓸 수 있도록 이제 글로벌 한정 캐릭터도 출시를 하고 있는데, 야, 차우는 이제 마법, 마법 탱커로 잘 쓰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의지의 격돌 이벤트에서 힘이 좀 붙이더라고요, 차우가. 자꾸 누워. <laughs> 뭐 그전에도 좀 힘이 딸리긴 했지만 이번에는 좀 확실하게 좀 힘이 딸린 것 같고, 애비게일이라고 하는 이제 여기 뽑기 배너를 보면 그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. 뭐 일단은 전혀 정이 안 가, 글로벌판 한정 애들은. 왜냐면 배경 지식을 모르고 그게 그냥 구미가 막 찍어낸 애들이니까 말이 좋아 뭐 설정이고 배경 스토리지. 이 파이널 판타지를 이 게임을 한 이유는 원작의 오리지널 캐릭터들을 쓰기 위해서, 원작의 그 주, 애가 주인공으로 굴렸던 애들을, 역대 주인공들을 이제 써보려고 이 게임을 하는 건데, 구미가 어느 날부턴가 글로벌 한정 캐릭터를 막 굉장히 강하게 만들게 되면서 원작 애들을 안 쓰기 시작을 했죠. 하여튼 얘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마법 탱커가 없단 말이야. <laughs> 실제로 원작에서는. 그나마 차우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어, 칠성시대 때부터 나왔던 애고 뭐 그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는 뭐 차우 차우 하면서 잘 썼던 건데, 아, 이 애비게일이라고 하는 애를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했으나 성능이 많이 좋고 차우의 뭐 거의 사이, 상위 호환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게다가 더 차우도 할 줄 아는 게 많았지만 얘는 더 할 줄 아는 게 더 많아. 뭐 선제 화속성 버프도 되고 상, 그 뭐죠? 속성 버퍼, 음, 디버프도 하고 방어 댐감도 좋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하는데 어, 뽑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앞에 말이 길었지만 티켓은 제가 한 스무 장 정도 있었는데 다 질러봤는데 안 나왔어요. 그래서 라피스로 뽑아볼 생각입니다. 해서 여기 명장 기계공 애비게일 스텝업 소환을 돌릴 생각이에요. 이걸 돌리면, 어, 샤를로트의 비전 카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뽑을 거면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이 비전 카드는 정신력이 많이 올라서 대체로 세팅해줄 때 정신 세팅이 좀 어렵거든요. 근데 이게 조금 많이 보완을 해주더라고요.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비게일이 저는 한 두 개 정도 먹었으면 좋겠는데 뭐 그거는 제 욕심이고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운에 맡겨야 됩니다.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스텝을 돌려봤습니다. 무지개가 나오지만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오, 빨갱이가 나왔네요. 빨갱이가 네오비전이죠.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? 명장 기계공 애비게일 바로 나오네. 오, 일단 하나 먹었습니다. 운이 참 좋네요. 이게 시작부터 딱 나와주면 너무 기분이 좋단 말이지. 다음 갑니다. 두 번째 스텝. 로딩이 너무 길어. 빵. 오! <laughs> 아, 이제는 안 나와도 되는데. 마담 애들 안 나와도 되는데, 이제. 명장 기용 애비게일 또 나왔네요. 두 개째입니다. 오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아주, 아주 괜찮은데. 자, 지금 두 스텝 돌려가지고 지금 두 마리가 나왔네요. 자, 다음 뽑기 갑니다. 여기서 또 하나만 또 나와준다면 진짜 좋겠네요. 슉! 예, 여기는 다 그냥 무직입니다. 큰 의미가 없는 애들. 다음 스텝 갑니다. 확정 네오비전이면 픽업이 더럽게 안 나오더라고요. 픽둘이라고 해가지고 픽업과는 상관없는 애들이 나옵니다. 이럴 줄 알았다. 에이, 필요 없어. 그렇구요. 다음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또 시작부터 네오비전이 나오지만 픽업은 안 나오겠죠. 빵. 하... 이미 삼각김밥 만들었단 말이다. 아, 진짜. 마지막 스텝업입니다. 과연 영롱한 빨갱이 무지개. 무지개가 아닌데 크리스탈이죠? <laughs> 무지개가 이제 뵀어. 한때는 무지개가 존엄이었는데. 아, 정말 나왔던 거 또 나오고 정말. 아, 진짜 이런 식이야. 하, 신규로 나오더만 신규가. 와, 초반에 안 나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허허허. 견고하고 신성한 방패. 정신력이 쭉쭉 올라요. 속성 방어도 많이 올려주자. 네. 그렇고 애비게일 천장이 여섯 번, 네 번만 더 돌리면 천장이네. 어, 이거 아니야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저 코인이 나오는 거가 중요하구나. 와, 그니까는 구천 라피스트를 소모를 해야 되네요. 그래야지 코인 두 개. 음, 만 팔천. 아, 라피스트 모아야 되는데. 일단은 좀 생각 좀 해볼게요, 이거는. <laughs> 나온다 보장도 없잖아. 일단은 두 마리를 먹었으니까 뭐 두 마리 갖고 좀 비벼봐야겠네요. 일단은 바로 삼각성을 가기는 힘드니까 이각성만 돼도 되거든요, 저는. 어쨌든 두 마리를 먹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스탑을 하고 그 다음 더 돌릴지 말지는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나 뽑기 확률 그지 같네요. 네, 아무튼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비게일 한번 저도 키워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해야겠네요. 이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오리였습니다.